안녕하세요, 상아입니다. 오늘은 벌써 9월이 왔으니까 가을가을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피부가 많이 상했죠. 저번에 발리를 다녀오고 나서부터 트러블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었어요. 그래도 지금 집에서 홈 케어를 좀 해주면서 그나마 좀 가라앉은 상태인데 평소보다 피부 상태가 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점 인지해주시고 메이크업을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요즘에 날씨가 많이 건조해졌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쓰던 스킨케어에서 조금 제품들이 리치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런 제품들로 바꿔서 쓰고 있는데 오늘은 기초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른 피부 상태에서 달바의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 이 제품을 뿌려줄게요. 이렇게 노란 색깔 천연 오일이 들어있는데 이게 아보카도 오일이래요. 오일이 들어있는 미스트형 세럼인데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서 뿌려주면 돼요. 이게 50ml짜리거든요. 근데 제가 요번에 이게 너무 잘 맞아서 면세점에서 100ml짜리를 하나 더 구입을 해왔어요. 요게 100ml짜리인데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요게 100ml, 요게 50ml. 제가 이 50ml짜리는 밖에 들고 다니면서 뿌리기도 해가지고 집에서 쓰는 거는 요런 큰 사이즈로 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번에 100ml짜리를 구매를 해왔어요. 이 50ml짜리는 요번에 여행 갈 때 기내에 들고 탈 수 있으니까 들고 탔었는데 이게 승무원 미스트라고 입소문을 탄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면세에도 기획 세트로 파는 거는 막 품절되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보통 다른 수분 미스트 같은 거는 뿌렸을 때만 촉촉하고 금방 수분이 날아가는데 이거는 오일이 들어있으니까 그 수분을 날아가지 않게 막아줘가지고 기내같이 건조한 데에서도 좀 촉촉함이 오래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화이트 트러플이라는 성분이 안티에이징에 도움을 주는 그런 기능성 성분이래요. 근데 제가 지금 얼굴에 트러블이 많이 올라왔으니까 기능성 제품들은 요즘에 꺼려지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화학 성분이 좀 많이 들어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번에 피부가 뒤집어지고 나서 이 제품을 화해 어플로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향료 하나 빼고 유해 성분이 하나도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랐던 제품이에요. 저는 이렇게 몇 차례 뿌려가지고 토너이자 에센스로 오늘 메이크업에서 사용해줄게요. 뿌리고 나면은 이렇게 피부에 굉장히 반짝반짝한 윤광이 돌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만져보면은 오일이 미끌미끌하거나 끈적거리지 않는 그런 신기한 텍스처예요. 그래서 요즘같이 좀 건조한 날씨에 피부 메이크업을 예쁘게 하고 싶을 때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다음에 엄청 촉촉한 수분크림을 하나 발라서 기초 케어를 마무리해줄게요. 이거는 라포티셀의 멀티 액티브 하이드레이팅 크림이라는 건데 올해 봄부터 사용을 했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 잘 사용해왔던 크림이거든요. 굉장히 촉촉하고 수분크림 그 역할에 굉장히 충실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름에는 너무 리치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몇 달 동안은 다른 제품을 써오고 있다가 요즘에 날씨가 건조해져서 다시 사용하고 있는 크림이에요. 지금 이미 얼굴에 광이 많이 돌고 있기 때문에 건조한 부위들 위주로만 살짝 덧발라줄게요. 이 크림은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아직 요즘 같은 날씨에 좀 유분이 느껴질 수도 있는 느낌인데 겨울에 정말 찢어지게 건조할 때, 그럴 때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꾸덕하고 촉촉한 수분크림이에요. 다음에 요즘 같은 날씨에 바르기 좋은 촉촉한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달바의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인데 선크림은 촉촉하게 로션같이 발리는 그런 느낌의 선크림을 좋아해요. 백탁이 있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건조하게 발리는 선크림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번에 로션같이 자연스럽고 촉촉하게 발리는 선크림을 하나 더 발견을 했어요. 정말 그냥 로션을 바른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가을이나 겨울에는 선크림도 촉촉한 제형을 많이 찾게 되잖아요. 이 제품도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형의 선크림이에요. 자외선 차단 지수도 SPF 50 플러스에 PA4 플러스로 굉장히 높아요. 지금 여기까지만 발라도 피부에 윤광이 엄청 <laughs> 돌죠. 어떤 파운데이션을 쓰든지 피부가 건조해 보이지 않고 좀 예쁘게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끈적이지 않으면서도 광이 살짝 도는 정도로 기초 케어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오늘 사용할 파운데이션은 로라메르시에 포토 에디션 파운데이션이에요. 제가 사용하는 컬러는 크림 아이보리 컬러인데 이 파운데이션이 그렇게 밝게 나오는 호수의 파운데이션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발랐을 때 딱 자연스럽게 한 톤 밝아지는 정도의 색깔이에요. 오늘 사용할 퍼프는 자주의 오각 스폰지를 사용해줄게요. 이 파운데이션이 저는 워낙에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이라서 여름에 사용해도 저는 상관이 없는데 요즘 같은 환절기나 겨울에 사용하기 좋은 그런 부드러운 텍스처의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래서 면세점 추천템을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데 저는 이 로라메르시에 포토 에디션 파운데이션도 추천템으로 꼽고 싶어요. 대신에 커버력이 높다라기보다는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지금 얼굴에 한번 레이어를 깔아준 상태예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죠. 그리고 저는 여기서 얼굴 중앙을 위주로 한 번 더 발라줘요.
요 다음에 컨실러도 마찬가지로 로라메르시에 제품을 써볼 건데 시크릿 카무플라주 컨실러 SC3번 컬러예요. 톤이 다른 두 가지의 컨실러가 들어있어서 개별로도 사용할 수 있고 섞어서도 사용할 수 있는 팟타입의 컨실러인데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니까 그동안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면세점에서 구입을 해왔어요. 근데 확실히 제가 요번에 트러블이 많이 올라왔으니까 커버할 부분이 많았는데 커버가 굉장히 깔끔하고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좀 트러블 자국들을 커버할 때는 조그마한 컨실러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거는 더툴랩의 220번 스몰 컨실러 브러쉬예요. 이 다음에 얼굴에 광이 불필요한 부분들에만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코스알엑스의 퍼펙트 세범 센텔라 미네랄 파우더. 이거는 요번에 코스알엑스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신제품이더라고요. 피부를 재생시키는 센텔라 성분이 들어간 미네랄 가루 파우더라고 하는데 오늘 처음 써보는 거예요. 파우더 입자가 엄청 엄청 고운 것 같아요. 머리카락이 달라붙을 수 있는 이런 얼굴 외곽을 중심적으로 발라줍니다. 이런 코 주변이 반짝거리게 되면은 좀 지저분한 광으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 부분에 유분기를 마지막으로 없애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가을스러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 붉은 톤의 브론저를 쉐딩으로 넣어줄 거예요. 나스의 라구나 컬러예요. 여름에 블러셔 겸 브론저로 사용해도 너무 예쁜 컬러인데 이거를 오늘 쉐딩으로 살짝 넣어줄게요. 여기 옆광대를 위주로 많이 발라주고 남은 잔량으로 그냥 턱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그 다음 코 쉐딩도 브러쉬에 정말 정말 가볍게만 묻혀가지고 너무 티나지 않게 아주 살짝만 쉐이드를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오늘 아이 베이스 컬러로도 발라줄게요. 눈두덩이 전체에 아이 홀의 영역에 그대로 넓게 발라줄게요. 눈썹은 아리따움의 매트 포뮬라 아이브로우 펜슬 적갈색 컬러로 먼저 그려줄게요. 이 아리따움의 아이브로우들은 예전에 한참 이슈됐을 때 저도 한번 써보려고 색깔별로 구입을 해놨다가 저한테 좀 맞지 않는 느낌인 것 같아서 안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본가에 내려가서 이 제품을 써봤는데 써보니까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그냥 딱 슈에무라 하드포뮬라의 저렴한 버전으로 사용하기에 딱 적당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 다음에 좀 더 선명하게 부분 부분 채워줘야 할 부분은 회갈색 컬러로 채워줄게요. 특히 이런 눈썹의 끝부분은 앞부분보다 훨씬 진하게 그려야 눈썹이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끝부분은 좀 더 진한 컬러로 모양을 더 선명하게 그려주는 편이에요. 그 다음 발라줄 포인트 섀도우는 삐아의 라스트 블러쉬 코랄 블로썸이라는 블러쉬예요. 블러쉬 제품인데 요번에 이거를 섀도우로 한번 발라봤는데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굉장히 화사한데 그렇게 피부 색깔이랑 이질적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예쁜 코랄 색이에요. 눈두덩이 뒤쪽 부분을 중심적으로 발라줄 건데 가을에는 색조를 좀 티나게 발라줘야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보다 아이 홀 아주 넓게 넓게 색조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넓게 발라줄게요. 이 다음에 눈두덩이에 아주 약간의 광만 날 수 있도록 펄 섀도우를 발라줄 거예요. 데코르테의 아이글로우 잼 BE387이라는 컬러인데 촉촉한 크림 제형의 펄 섀도우예요. 코랄 베이지 컬러의 되게 차분한 펄 섀도우인데 아이 홀 영역에 아주 살살 전체적으로 glow한 느낌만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underline에는 딱 중간 지점에만 입체감이 살짝 돋보이도록 이렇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마지막 음영은 이 제품을 사용해줄 거예요. 키코의 스컬프팅 터치 201번이라는 제품인데 스틱 타입의 크림 shader예요. 이게 제가 예전에 홍콩에서 지낼 때 구입했던 제품인데 shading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제가 너무 어두운 컬러를 구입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손가락에 조금 묻혀가지고 눈두덩이에 음영으로 넣어주면 나름 매력적인 컬러더라고요. 이렇게 손가락에 조금만 묻혀가지고 끝부분에다가 톡톡톡톡 발라주면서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 underline에는 새끼손가락에 아주 얇게 묻혀서 발라줄게요. 아이라인은 삐아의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로즈 코코라는 컬러의 로즈 브라운 컬러로 그려줄 건데 오늘은 섀도우의 색감을 강조하고 속눈썹을 강조할 거기 때문에 아이라인은 눈 뒤쪽 부분에만 살짝 그려줄 거예요.
앞쪽은 안 그리는 대신에 앞트임 효과를 주듯이 여기를 한번 강조해주고, 그 다음에 underline의 앞부분 점막만 채워가지고 인상이 너무 흐리멍텅하게 보이지 않도록 해줄게요. 그리고 중간 지점부터 끝부분까지는 점막 부분이 아닌 조금 떨어져서 일직선의 느낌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그 다음 마스카라는 페리페라의 잉크 블랙카라 롱래쉬 컬링으로 발라줄게요. 오늘은 속눈썹을 좀 강조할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풍성하게 연출을 할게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완성을 하고 오늘은 점막을 채우는 거를 생략할게요. 점막을 메꾸게 되면은 속눈썹이 살짝 묻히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속눈썹이랑 섀도우의 색감을 강조하는 좀 맑아 보이는 눈을 연출을 하기 위해서 점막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대신에 좀 더 맑은 느낌이 나도록 화이트 펄 섀도우를 발라줄게요. 클리오의 프리즘 에어 섀도우 텐더라이트 컬러예요. 화이트 골드 색깔로 눈 앞머리나 애교살 같은 데 발라줘도 좋고 선명한 하이라이터를 넣어주는 용도로도 바르기 되게 좋은 컬러예요. 이거를 눈 앞머리 애교살 부분이랑 눈의 앞머리에도 이렇게 발라서 밝혀줄게요. 블러셔는 RMK의 인제니어스 파우더 치크 N14번 컬러를 발라줄 건데 아주 미세한 펄이 들어있기는 한데 발랐을 때 그렇게 티는 나지 않아요. 코랄 오렌지 컬러의 치크를 발라줄게요. 광대 옆부분에서 살짝 색감이 안쪽으로 들어오듯이 밖에서부터 발라줄게요. 입술은 사실 뽀빠파리의 벨벳 우산 틴트 브릭레드 체크 우산이라는 컬러를 발랐었는데 예상보다 색깔이 너무 강해가지고 요 칠리 오렌지 줄무늬 우산이라는 컬러로 다시 발라서 완성을 하려고요. 이 칠리 오렌지라는 컬러는 제가 최근에 올린 인스타그램 셀카에서도 발랐던 컬러인데 패키지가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우산 모양으로. 색감도 그렇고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즘에 데일리로 바르고 있는 그런 틴트예요. 입술에 발랐을 때 벨벳으로 굉장히 뽀송뽀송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너무 건조하게 메마르지 않는 그런 제형이에요. 이 색깔은 가을의 단풍 낙엽 같은 컬러에다가 오렌지를 한 방울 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색깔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가을을 맞이해서 해본 메이크업이 완성입니다.
여기까지 뭔가 오랜만에 찍어본 것 같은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마치도록 할게요. 가을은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는 계절이니까 여러분 모두 순간순간을 놓치지 않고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계절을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빠이빠이.